자, 개량형 거리 측정기 콜롬보 전큅이고 이번에 새로 나왔거든요. 효과는 음, 주함포 장전 시간 육 퍼센트 감소에 최대 분산도 육 퍼센트 감소 효과가 붙어 있습니다. 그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뭐 주함포 장전 강화 장치는 십이 퍼센트 재장전을 줄여주는 대신에 십삼 퍼센트 포회전을 까죠. 얘는 그 페널티가 없는 대신 효과가 절반이고 거기에 분산도 증가 보너스가 붙었죠. 이걸 두 개를 쓰면은 음, 옛날 백발백중급으로 줄어들긴 하거든. 새로 나왔으니까 한번 써보긴 하자. 나도 이거 테스트할 때 거의 안 타가지고 한 번 탔나? 내 계정으로. 자, 군장검사 이제 가능. 오케이, 합격. 합격. 야, 좌우로 그걸 하네? 뭐야, 태양왕 좌우 하는데? 아닌데, 태양왕도 아닌데? 뭐야? 고대선. 아, 우스터. 에이. 야, 사거리 셔먼. 한 십칠 킬로미터 나오나? 어.
総員戦闘配置。
근데 왜 이렇게 독일 전함이 많냐 오늘? 얘네 둘이 아마 누가 봐도 전킵 끼고 오는 듀오 같은데. 한 바퀴 크게 좀 돌아서 선해야지. 어차피 삼백육십 도 회전이니까.
指示をお願いします。支援を要請します。この味方への支援が必要です。
지금 내가 못 뚫는 애들은 없네. 야, 근데 좌우 왜 이렇게 많음? 컬러풀 좌우도 아니야 심지어.
敵を確認。
까또? 패스룸. 아, 야마토 저기 있어. 이게 구축함 전대라 구축함이 둘 다 저기로 붙었어요. 저러면 안 되거든. 여러분들 엔간하면 같은 함종 전대는 하지 마세요. 이런 불상사가 생기. 저거 저 왜 처맞고 있냐 쟨? 근데 디모인이 레이더 켰나? 저거 먹어다오. 아, 배 꺾지마. 아,
この敵に集中攻撃 してください。
어떻게 딱 쏘기 직전에 배를 까냐. 아, 꺾냐.
この目標に集中 攻 撃してく ださい。
야, 저거 못 먹게 해.
この目標に集中攻撃してください。
버프. 빨리. 나이스.
敵巡洋艦を発見。皆さん、見事な試合でした。皆さん、見事な試合でした。
근데 반철갑탄이었어도 딜 조금 애매했을 것 같은데. 그리고 고폭탄 싸게 있는데? 좌우겠지? 좌우 스팟 하나 안 됐으니까. 저거를 먹고 빠져나올 수 있냐가 문제인데.
敵戦艦を発見。
야, 반철갑탄 맥댐 만, 만 사천급까지 왔다. 야야야야야야야. 아우.
팔관통. 자, 무지성 반철갑탄 싸기 귀환이다.
観測機起動中。
안돼! 야마토.
優先目標の位置 を伝達します。
조금만 기다려. 야마토야, 조금만 기다려. 내가 아! 스팟 꺼지면 안 된다고. 쟨 이미 섬 뒤로 넘어가 버렸고. 이거 먹고 장전까지 먹고 오케이, let's go. 근데 장전 먹고 내가 살아 돌아올 수 있을까? 지금 시마카제가 어딘지 몰라. 음, 야미. 자적자 했고. <clears throat>
敵巡洋艦を確認。
장전 버프, 장전 버프, 장전 버프, 장전 버프, 장전 버프. 야, 이거 철갑탄 쏘는 게 맞을까?
我々が優勢です。
아니, 다 죽으면 어떡해.
発煙装置始動。
아니 이거 우리 팀이 너무 <laughs> 잘해서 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?
偵察情報が必要です。
스팟 좀 켜다오. 나폴리 어디서 죽은 거야?
煙幕展壊完了。
과연 철갑탄 보여주나? 이거거든.
敵戦艦を撃沈しました。
지렸다. 내 통계에 의하면 곧 스탈린은 배를 깜. 아, 근데 너무 빨리 깠는데? 지금 까시면 안 되는데.
全艦へ優先 目標の位置を伝達します。
근데 외양 죽는다.
全艦へ優先目標の位置を伝達します。
아, 이거 내가 좀 리드를 덜 줬나봐. 과간 뜬 거 보니까.
左舷から魚雷接近。
아오, 심각하지. 여기 도망가야 해.
全艦へこの 目標に集中攻撃してください。
있으면 안 된다.
左舷から魚雷接近。
이거 좌우 어뢰고.
前方に魚雷発見。右舷に魚雷発見。
저거는 애들이 잡지 않을까? 안녕요. 야, 저 각도에서 방 각 봤어요, 님들? 포탄만 거의 보이는 각도였거든? 저기서 만 칠천 뺐나 방금? 어. 반철갑탄이 신의 포탄이긴 하다. 제 생각에는 상당히 재밌습니다. 생각이 아닌 지금 제 체감상. 줘봐, 저 또 저 각도에서 다섯 발.
後方から魚雷接
아, 얘 아까부터 왜 그래? 친구야, 어려운다. 꺼져. 제발 꺼져. 아,
喫水線下に破口。急速に浸水中です。我々が優勢です。対応完了しまし た。
야, 저기서 일곱 발 맞춰. <laughs> 님들 뒤, 뒤포 하나 두 개만으로 일곱 발 받고 이만 삼. 에이?
사야겠지 전킵? 아 제발. 이거 그냥 내가 얘 박아버린 게 나을 것 같은데? 아 어떻게 꼈길래. 아 진짜. 아 그래도 속도 좀 붙는다.
発 煙装始動。
야, 야, 너 숨겨줄게. 아니 너 못, 못 숨네. <laughs>
前方に魚雷発見。前方に魚雷発見。
잡나? 제발. 각 외줌. 지금 내가 이렇게 있으면 내 앞 포탄은 안 맞을 수가 있어.
右舷から魚雷接近。 水戦火に発光、急速に浸水中です。
천벌 받았다.
我々の勝利が間近です。
어뢰 하나 남은 것 같은데.
右舷から魚雷接近。 我々の勝利が間近です。
어뢰 발사관 하나 더 있잖아.
対応完了しました。発艦完了。 発艦完了。
아니야, 전킵 재밌는데? 어 진짜 재밌는데?
前方に魚雷発見。指示願います。
아니 이게 겨우 육 퍼짜리 분산 강화긴 하거든요. 근데 체감이 미쳤다 이거. 콜롬보 사랑꾼들은 무조건 사야겠는데? 저 위장 팬아트 이런거 아트에는 소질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아니 이게 그 분산 감소라는 게 원래 분산도가 좋은 애들보다는 원래 분산도가 큰 애들이 효과를 많이 받아요. 이게 뭐 분산 백 리터 증, 감소 이렇게 감소하는 게 아니라 그 퍼센티지로 감소하는 거기 때문에 같은 비율로 줄어들어도 어, 감소폭은 더 클 수밖에 없단 말이야. 그리고 콜롬보는 집탄이 구리기로 유명한 전함 중 하나죠. 그거를 이제 포문수랑 그 반철갑탄으로 메꾸는 거고. 근데 얘가 이제 그냥 그 분산도 아니고 분산원 자체를 육 퍼센트 아마 줄이는 그 효과일 거예요. 백백처럼. 그 효과를 이제 적용시키고 나니까 그냥 미쳤음. 진짜 그 콜롬보 사랑꾼들 꼭 뽑-, 뽑으십시오.